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삼 일 아침입니다. 새벽 네 시 이십 분이네요. 자, 어제 십이 일자로 폭락주 보겠습니다. 제일 많이 폭락한 주식이 셀리드죠. 셀리드. 셀리드. 예, 오를 때는 무섭게 오르더니 또 떨어질 때는 또 <laughs> 이거, 예, 이 아침 일찍은 이렇게 두 개가 겹쳐 보입니다. 이렇게 살짝. 셀리드. 이건 아니고 요거예요. 항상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죠. 오르막. 고점 찍고 내리막. 아, 여기 또 낚였죠? <laughs> 예, 오르막 찍고 한번, 예, 너무 내리면 반대. 또 내렸죠? 예. 오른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기다려야지. <laughs> 여기 사람들은 머리가 주식으로 망하는 이유가 있대. 벌다가도 망하는 이유가 좋았던 기억들 때문에. 여기 올라갈 때는 좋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좀 익숙하지 않아요. 여기 올라간 지 얼마 안 됐죠? 예, 오월 이십팔 일 날 정점을 찍었죠. 그러니까 좋았던 기억이 아직 남아있는 거야. 그래서 좀 떨어지니까 사. 아, 올랐다. 어. 가나? 또 떨어져. 그러니까 오르고 나서 좀 한참 기다려야 되는데 못 기다리고 바로 사면, 예. 예, 배신을 당합니다. 물론 이렇게 하고 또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다르, 다르니까. 근데 대체로 보수적으로 한다면 그렇단 얘기죠. 아무튼 셀리드는 내려갑니다. 내려가요. 오를 때까지는 계속 내려가요. 로킷 헬스케어. <clears throat> 음, 그것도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음, 적자가 예, 좀 줄어들긴 했는데 아직도 뭐 적자 기업입니다. 적자 기업이죠. 음, 의료용 환부 모델링 에이아이, 일회용 재생 키트, 초개인화 바이오링, 바이오잉크, 의료용 쓰리디 바이오 프린터를 융합한 에이아이 초정밀 환자 맞춤형 장기 재생 플랫폼 개발, 세계 최초 의료용 쓰리디 프린터, 바이오 프린터, 환부 자동 모델링 에이아이, 초개인화 바이오잉크 제조기술 에프디에이 등 의료용으로 승인된 일회성 재생 키트. 아무튼 뭐, 예. 바이오 쪽이니까 자세히 읽어보세요. 영업 손실이 감소하고 단기 순손실이 감소한 건 좋다. 단 일 회 시술로 구십 퍼센트 재생이 가능한 효율적 치료법 구현함. 음, 뭔가 좀 혁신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시총이 이천삼백억. 예, 여기도 뭐, 뭐 흐름을 어, 그려보세요. 예, 흐름, 흐름을. 제가 뭐 전문가겠습니까? 근데 왜 가입을 자꾸 하고 그러세요? 칠월 일일부터 멤버십 안 한다니까. 가입하고 그래요. 자, 내리막이죠? 예, 내리막. 여기 소각했다. 내리막. 저기요. 예. 여기 만 사천백 원을 이탈하지 말아야 돼. 폭락했어도 만 사천백 원 이탈하지 말아야 됩니다. 지금 매수 아니에요. 좀 더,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 관망. 예, 뭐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주식은, 예, 일단은 저는 관망입니다. 관망. 오가닉 코스티, 오가닉 티 코스메틱. 요거, 예, 화장품 관련 주잖아요. 음, 음, 바닥에서 많이 올랐죠? 상한가 갔다가, 예, 급등하면 약 조정이 들어갑니다. 얘가 적자가 심가, 심한 회사로 알고 있는데, 그렇죠. 어휴, 적자가 아직도 안 줄었어요. 예? 적자가 안 줄었는데 적자가 줄을까요? 아직도 저는 별로라고 봅니다. 예, 뭐 나오지도 않냐. 어디 보자. 대주주가 누굽니까? 차이의 정왕. <laughs> 얘 중국주예요. 중국주. 중국주 하지 마세요. 예, 차이정왕. 다 보면 중국인들이야, 중국인들. 응? 임국강 이 사람이 구 점 이칠 퍼센트 갖고 있다. 남평탁 화상무역. 별로네요. 시총이 사백삼십육. 투자 하지 마세요. 중국주 하지 마세요. 다만 이제 한다면 소액으로 해볼 만하죠. 근데 웬만하면 중장기 투자할 만한 회사는 아닙니다. Why is not?
음, 이천이백억. 궁금합니다. 뭐하는 회사인지. 국내 최고 수준의 자연어 처리 기술로, 기술을 보유한 에이아이 에이전트 기업으로 설립됨. 자연어 처리 머신, 어, 머신러닝 텍스트 마이닝. 그러니까 에이아이 기업이라는 거 아니에요? 생성형 인공지능, 인공지능 검색, 빅데이터 클라우드, 부설 알앤디 연구소. 음. 매출액 감소, 영업 손실 증가, 단기 순손실 백 퍼센트 증가. 아이고, 투자를 많이 하나 보죠. 검색 사업의 매출 비중이 가장 높은 가운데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의 급성장과 에이아이 수요 증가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인 실적 부진이 지속됨. 음, 어, 봅시다. 차트. 그 만 이천 원은 칠월부터 후원으로 알겠어요. 후원으로. 만 이천 원, 내가 백 명 모아도, 아유, 이거저거 뛰고 나오면 만 이천 원짜리 멤버십 저 그렇게 많이 모을 자신도 없고, 백 명 모아도 백만 원도 못 벌죠. 뭐 칠십만 원 버나. 에휴, 저 칠월 달부터 멤버십 안 합니다. 알아서 해지하세요. 예, 주봉 보니까 알겠네요. 여기가, 예, 지지선입니다. 예, 구천삼백 원 최저가. 아무튼 여기를 이탈하지 말아야 돼요. 음. <laughs> 얘도 웃겨요. <laughs> 아, 와이즈넛 기억나요. 뭔가 익숙하다 했지. 와이즈넛. 예, 저 분석했어요. 최근에. 최근에 분석했어요. 예, 차트 기억납니다. 이거 뭐 완전 특이하게 뭐 쐐기 모양으로 이렇게 움직이다 갑자기 힘이 실린 모습입니다. 어, 기억납니다. 아, 이 종목 관심 가져볼 만합니다. 아, 와이즈넛. 적자 기업이지만 에이아이니까 관심 가져볼 만합니다. 자세한 설명은 골드회원에게, 예, 드리겠습니다. 골드회원. 예, 십이만 원 멤버십 가입해야 돼. 나 만 이천 원 갖고는 성이 안 차. 예, 욕해도 할 수 없어. 뭐 그 정도 가치 있냐? 사실 뭐 제가 뭐 대단한 적이겠습니까? 음, 제 골드 회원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십이만 원. <laughs> 예. 분석은 골드회원에게. 그 다음에 솔트룩스, 제가 이거, 예, 솔트룩스 이게 에이아이 테마보다도 제가 보기에는 이재명 대통령이 에이아이 키우겠다 하니까, 어, 물론 에이아이 테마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급등을 뭐 한 것 같아요. 대선, 예, 대선 앞두고 이렇게 급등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항상 주가는, 예, 그 끝없이 오르지는 않죠. 하이라이트죠. 그 다음에 여기서 횡보를 한 다음에 서서히 서서히 내려가죠. 아니면 예, 쑥 내려가는 것도 있습니다. 테마주는 쑥 내려가기도 합니다. 다시 또 이렇게 내려가. 솔트룩스가, 예, 예, 오선에 닿고 또 반등하겠죠. 근데 반등해도 오만 구천구백 원 넘지 못하면 하락 전환된다. 뭐 그 말은 나도 하겠다. 뭐 근데, 예, 매수 타점은 여기지. 여기는 보유자의 영역이에요. 여기 들어가서 단타하다가 까먹으니까 조심해. 보유자의 영역이라고요. 안 간다는 얘기가 아니고 보유자의 영역이라고. 근데 내려올 수도 있는 자리니까 조심하라고. 코난 테크놀로지 얘도 아마 에이아이? 어, 예. 보니까 솔트룩스랑 비슷하네요. 예. 에이아이 기업일 겁니다. 에이아이 서비스 이것도 볼까요? 적자입니다. 에이아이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죠. 음, 적자예요. 시총이 사천삼백억. 경고 떴네요. 경고 왜 떴을까? 음. 예. 아무튼 급등주니까 경고 떴네요. 지엔코 볼게요. 지엔코. 음, 지엔코 뭐하는 기업일까요? 투자주의래요. 왜 투자주의? 소수 계좌. 예. 예, 조작한 게 너무 지들끼리 주고받고 한 게 너무 티난다 이거죠. 근데 시총 백오십억 하지 마세요. 절대 하지 마세요. 뭐 하는 회사인지 궁금은 하네요. 의류 관련된 회사. 중국. 중국이 묻었네. 중국이 묻었어.
중국 주식은 아닌 것 같고. 크레오에스지? 어, 들어본 것 같은데. 아무튼 의류 관련주입니다. 뭐 중국으로 수출도 하겠죠. 중국 유통법이니까. 의류 잡화, 음, 단기 순손실 증가, 내재, 내수 경기 침체 이것 때문에. 그렇죠. 음, 갑자기 근데 튀어올랐네. 근데 하지 마세요. 시총 작은 거. 아, 너무 작아. 안전하게 시총 오천억 이상. 위세아이텍. 음, 이 기업도 조금 인공지능이네요. 소프트웨어. 얘도 에이아이 예, 관련 기업입니다. 어, 빅데이터. 얘도 적자. 적자죠? 예, 조금 여기 있는데 적자입니다. 돈이 무지하게 들어가죠. 에이아이는 뭐. 에이아이, 에이아이만 묻으면 뭐, 뭐 주가가 하나. 옥석을, 옥석을 가려야겠죠. 옥석. 음. 아무튼 여기 까만 선 이백이십사 일선 이탈하지 말아야죠. 여기 회색, 짙은 회색선. 음. 계속 갈지는 모르겠는데, 어, 움직임은 좋은 것 같습니다. 다만 여기를 이탈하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칠천오백 원. 이탈하면 안 좋아요. 가온전선은 예, 하락 전환됐죠. 가온전선은 하락 전환됐습니다. 음, 고점 찍고, 오, 많이 올라간 자리죠. 보세요. 출발이 여기니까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오르면 조정. 다만 여기 육십일 선 지켜주는지 봐야 돼요. 아니면 백이십일 선 지켜주는지. 한번 하락타면 계속 하락합니다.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죠. 음. 가온전선. 요거는 하락 전환이거나 아니면 단기 조정일 수 있어요. 볼게요. 음, 오리온홀딩스.
음, 많이 올랐으니까. 예, 많이 올랐으니까. 근데 다시 한번 반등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약간 이제 내려갈 때 계속 내려가는 게 아니고, 계속 내려가는 게 아니고 살짝 반등이 나올 수도 있죠. 나온다는 거지, 나, 나올 수 있다는 거지 나온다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고점에서 멀어지면 살짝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 하지만 이만 오천삼백오십 원 갱신하기는 좀 어려워 보인다. 그러니까 주식은 이제 오르막 사야지, 이제 내리막에 사면은 좀 그런데 이거는 약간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 오리온홀딩스 지주사, 예, 최근에 지주사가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그렇죠. 뭐. 시총이 일조 삼천억이네요. 어디 보자. 관계사가 오리온 바이오, 오리온 쇼박스, 쇼박스도 있고 오리온 제주용, 예, 암반수. 음, 저 그거 아닐까? 오리온, 어, 제주용 암반수. 생수인데 생수. 음, 재무제표, 어우, 좋습니다. 어, 좋잖아, 좋아, 좋아, 좋아. 좋죠. 너무 저평가됐죠. P, 피비알, 어, 영 점 칠오잖아요. 아직도 저평가다. 음, 음, 아직, 예. 오리온홀딩스 반등할 수도 있겠다, 조만간. 하지만 이만 삼천삼백오십 원 넘기는 조금 힘들어 보인다. 넘을 수도 있겠죠. 이제, 이제 시간이 좀 필요하지. 에, 그 다음에 에이티넘인베스트. 아니, 씨앤씨 인터내셔널이 눈에 띄네. 음, 주가가요, 많이 오른 것보다요, 많이 떨어진 게 좋아요. 그렇잖아요. 많이 떨어졌다는 거는 바겐세일 중이잖아요. 네, 저는 좋다고 봅니다. 다만 <laughs> 예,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간이. 예, 시간 투자를 해야 됩니다. 보세요. 튀어오르면 시간이 별로 없어요. 이렇게 올라간 자리에서는요, 더 올라가도 단기 대응하고 나와야 돼. 근데요, 많이 내려간 자리에서는요, 아직 힘이 없어요. 근데 느긋하게 그냥 모아가면 돼요. 쪽 빠져도 상관없어. 느긋하게 모아가면 돼. 아, 당장 오르는 건 아니야.
근데 여기서는요, 굉장히 역동적입니다. 막 이렇게 해갖고, 예, 잘 대응하셔야 돼. 물론 가만히 두면 되겠죠. 근데 이게 그게 사람 심리가 그렇지 않아요. 여기 많이 오른 자리에서는 시간이 많이 없다. 예? 근데 요, 이제 여기서 사는 경우도 많죠. 뚝 떨어지면 또 손절하고. 예? 여기서 사야 되는데. 근데 여기서 잘 대응하셔야 돼. 잘 대응해야지. 어? 아, 여기 만약 이탈하면 손절해야지. <laughs> 만약 여기서 샀다 할지라도. 어, 근데 예, 많이 떨어진 자리에서는 괜찮다. 다만 예, 더디다. HK이노엔. 음, 저는 긍정적입니다. 다만 잘 대응하세요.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예. 그 다음에 예, 미스토홀딩스. 아, 참. 처음 들어봐요. 미스토홀딩 이런 회사가 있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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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조가 넘어요. 음. 휠라 관계사 휠라 코리아, 휠라 코리아의 지주사였네요. 대주주 피에몬테 경영지 윤은수. 요즘 휠라 잘 나가나요? 아, 휠라는 그냥 차트가 그지 같아가지고. 휠라가, 어? 휠라가 이름을 바꿨나 보죠? 왜 이래? 이름을 바꿨나 보네. 그런가? 음, 잘 모르겠어요. 음. 휠라. 어, 예, 미스토홀딩스로 바꿨네요. 예, 휠라 코리아가 이름을 바꿨네요. 음, 아, 뭐, 난잡하더라고. 휠라 이렇게 보니까, 예, 일봉으로 봐도 멀리서 보세요, 멀리서. 에휴, 고점 찍고 내려가는 중이야. 쌍봉 찍고 어쩐지 검색기 안 뜨더라. <laughs> 자주 떴으면 봤을 텐데. 추세가 하락이잖아. 어, 추세가 하락이. 어디까지 내려가는지 모르지만 휠라, 아유, 망조 들었네. 이거 어떡해. 아직도 하락 추세입니다. 휠라.
월봉 보세요. 이렇게 꺾어지잖아요. 이렇게. 아, 어떤 사람 그 소아과 의사 한참 코로나 때 돈 벌었다고 이제 방송에 나온 사람이 소아과 의사가 있었거든요. 자기가 휠라 사가지고 돈 벌었다고 하더라고. 그렇겠죠. 뭐 그때 당시에 여기서 사가지고 자기가 골프를 쳤는데 휠라 거를 샀대요. 어, 너무 좋더래요. 그래갖고 휠라 주식을 샀대. 이렇게. 그 이후로도 계속 버시는지 모르, 모르겠네요. 뭐 고수니까 벌겠죠. 또 휠라 그 이후로 힘을 못 쓰고 있네요. 예, 요즘 또 골프 돈이 없는데 골프 치러 다닐 여력이 안 되죠. 코로나 때 젊은 사람들도 막 겁먹 들어가지고 골프 치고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때 또 다시 올랐는데 지금 한물 간 것 같습니다. 휠라. 저는 탁구 치는데. 어? 휠라 골프만 하지 말고 탁구복 좀 이쁜 거 만들어 봐요. 음? 생활체육으로 탁구 활성화 많이 시켜야 됩니다. 탁구는 그래도 친환경적이에요. 골프장에 농약을 얼마나 많이 친 줄 아세요? 내 친구가 골프장 가까운 데서 저, 저기 뭐야 농사 짓거든요. 그러면서 농막도 갖다 놓고 하는데 지하수를 먹으려고 해도 골프장 가까운 데는 지하수도 오염됐대요. 농약을 하도 많이 쳐가지고. 아직 예, 하락 추세입니다. 음, 얘는 진짜 단기적으로밖에 대응할 수가 없어. 근데 하락 추세니까 하지 마세요. 미스토홀딩스 알게 됐네. 휠라코리아라는 거. 음. 화승엔터프라이즈 볼까요? 화승엔터프라이즈. 얘도 힘이 없네. 음. 그래도 뭐 주가가 꼭지에 있는 것보다는 바닥에 있는 게 낫습니다. 여기 이탈하지 말아야 되는데. 관망이요. 셀바스AI. 음, 튀어나오니까 두드려 맞죠. 아, 살짝 반등 나올 수 있습니다. 반등 나올 수 있다는 거지. 여기 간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역별. 중앙 첨단 소재 계속 내려가네. 에, 예, 미스토홀딩스 이거 역배열이잖아요. 그죠? 휠라. 케이비스타 리츠. 아무튼 리츠 관련주는 아직도 죽쓰고 있죠. 케이비스타 리츠. 이렇게. 그래도 최근에 예, 올라왔었네. 다만 하락 전환됐다.
제가 아는 분이 예, 그 어떤 커뮤니티에서 제이알 글로벌 리츠를 어, 언제 샀냐면 <laughs> 요때 샀대. 요때 제이알 글로벌 리츠를, 그러니까 자기 돈 다 여기다 제이알 글로벌 리츠 넣고 배당금도 받고 어떻게 한다고 어, 커뮤니티에서, 유명한 커뮤니티에서 얘기하니까 다른 사람들도 나도 따라 할래 그러는데 그거 어떻게 됐나 모르겠네. 야, 리츠, 리츠 관련 부동산 투자 관련이죠. 리츠, 응? 나오지는 않, 설명은 안 나왔어. 리츠, 리츠, Real Estate Investment Trust, 부동산 투자회사법 제이 조 제일 호에 따라 다수의 투자자로부터 자금을 모아 부동산, 예, 부동산 수익 투자자에게 돌려주는 부동산 간접 투자. 다들 뭐 배당금도 제대로 못 받고 주가도 폭락이고 그러겠네요, 보니까. 어, 근데 여기, 여기는 또 돈을 벌고 있다네. 어, 그러진 않나 봐요. 잘 벌고 있나 봐요. 내가 걱정 괜히 했네. 아무튼 주가는 그렇다. 예. 에, 에. 중앙 첨단 소재는 뭐 하길래 이렇게 계속 역배가 된 거야? 아휴, 얘 완전 상폐각이네. 어휴, 적자가 심하게 커집니다. 어, 조심하셔야겠네. 이러, 이렇게 끝없이 떨어지는 건 안 좋아. 근데 아이, 그래도 그 뭐야, 이십사 년도에 뭐, 이게 뭐 때문에 올랐지? 아우, 잊어버렸네. 어휴, 참, 이거 큰일 났네. 큰일 났습니다. 야, 이거 어마어마한 저기 적자인데 왜 이십사 년도에 왜 슈팅이 나왔던 거야? 어, 이거는, 에, 이거는 절대 하시면 안 될 것 같아. 뭐 절대는 아닌데 지금 좀 그러네요. 에, 에, 아무튼 이거는, 에, 그러니까 무조건 싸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음, 아무튼 뭐 좀 뭔가 회사에서 개선 방안이 나오지 않으면 힘들 것 같아요. 음. 음.
어휴, 궁금하네요. 첨단 소재라는데 첨단 들어가는 게 왜 그래? 응? 건축자재 제조, 분양대행, 통신기기 장비, 음. 피브이씨. 근데 이십오 년도에 단기 순손실이 팔십삼 점 구 퍼센트 감소됐다고 하니까, 어, 수익성은 개선되고 있는데 전기차 시장 확대에 따라 이차전지 수요 증가로 기초 소재 유통사업의 성장이 기대되며 저저저 그러는데, 아, 음. 뭐 이십오 년도는 좋아지고 있다니까 보긴 봐야겠죠. 근데 관망만 하세요. 관망만. 어휴, 이러면 안 되는데. 이상입니다.